내가 바로 질리언 회전축의 중심 팀 Nonlinear 모시겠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유, 좋아요. 네.
저희는 이제 복학생 4명이 만나서 팀을 꾸렸고 열심히 하는 팀입니다.
예, 팀 논리니어가 무슨 뜻이죠?
네. Nonlinear가 비선형적인 거를 얘기를 하는데 선형적인 어떤 직선으로 쭉 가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변화무쌍한 곡선 같은 데에서 좀 영감이나 아름다움을 얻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입니다. 이번 작품은 이제 기획은 순간들의 회전을 시간으로서 또는 공간으로 표현을 하는 작품인데요. 저희가 중요한 한 문장이 시간은 흐르지 않는다, 회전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보통 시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시간이 흘러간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단편적으로 쪼개놓고 보면은 우리 세상은 어떤 순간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. 그 순간들이 이제 회전하는 거를 순환구조로서 작품으로서 나타내고 싶은 겁니다.
작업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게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?
팀원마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획이라는 게 어렵습니다. 이 순환구조를 뭔가 저 자체도 굉장히 신비해하는 부분이거든요. 이해하고 싶고 앞으로도 조금 생각을 하면서 살면서 아, 이런 거구나 라고 언젠가 느낄 수 있는 순간이 왔으면 좋겠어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어린 나이에 작품으로 표현하려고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
자신의 작품이 자식이다 하고 생각을 하고 한마디를 하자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실까요?
아들아, 건강하게만 자라다오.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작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